안녕하세요, 친구들. 코로나 때문에 바깥에 놀러도 못 나가고 너무너무 답답하죠. 선생님도 친구들을 만날 수 없어서 너무너무 서운하고 답답한 마음이에요. 자, 오늘은 선생님이랑 예쁜 곰돌이 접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색종이는 자기가 원하는 색종이가 있으면 돼요. 만약에 주황색으로 접으면 주황색 곰돌이가 되겠죠. 노란색으로 접으면 노란색 곰돌이가 될 거예요. 이렇게 색종이가 있고 가위를 준비하고 이렇게 검정색 종이 조금이랑 눈 스티커가 있으면 될 것 같은데 눈 스티커가 없으면 그냥 그림을 그려도 되겠죠? 자, 이제 선생님이랑 한번 접어볼게요. 선생님은 주황색으로 접을 거예요. 자, 색종이는 이렇게 결이 있는데 이렇게 한번 접어보면 잘 접히는 쪽이 색종이의 결이랍니다. 이렇게 결을 이렇게 접었어요. 반을 접고 펼친 다음에 이렇게 문접기 하면 되겠죠? 이렇게 접는 거를 문접기 한다고 해요. 이렇게 문접기를 한 다음에 끝을 세모 접고 또 이렇게 세모 접으면 됩니다. 이쪽도 접어볼까요? 이렇게 세모 접고 또 이렇게 세모 접고 다 접었죠? 이렇게 반을 접어둘 거예요. 이렇게 됐죠? 지금 여기가 곰돌이의 귀가 들어갈 부분이에요. 선생님이 여기를 이렇게 끝을 모서리를 이렇게 접고 이쪽도 접어 볼게요. 그 다음에 펼친 다음에 가위로 지금 우리가 접은 데까지만 이렇게 오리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오려두었죠? 그 다음에 안쪽으로 이렇게 접고 이쪽도 이렇게 접었어요. 자, 이렇게 접었죠? 그 다음에 뚜껑을 이렇게 닫아 놓을 거예요. 와, 이런 모양이 되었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앞에 부분, 곰돌이 코 부분은 이렇게 접고 처음에 같이 이렇게 접어도 돼요. 하나는 속으로 집어넣고 한쪽은 이렇게 말아 감아 놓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됐죠? 얼굴 모양은 됐고, 자, 이제는 귀 부분을 접어볼까요? 선생님은 노란색이 있으니까 그냥 노란색으로 해볼게요. 이렇게 반을 접고 또 반을 접어요.
이렇게 접는 거 우리 친구들 잘하죠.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선이 있는데 선 따라 이렇게 오리면 되겠어요. 쑥쑥 싹싹 이렇게 처음에 예쁘게 못 오릴 수도 있는데 자꾸자꾸 연습하면 잘 오릴 수 있어요. 이렇게 잘랐죠? 얘는 나중에 다른 데 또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잘 놔뒀다가 접는 방법은 아까랑 똑같아요. 이렇게 반 접고 펼쳐서 또 반 접고 이쪽도 접어요. 또 모서리 아까 이렇게 접었었죠. 이렇게 접고 이쪽도 접어요. 기억나요? 똑같이 또 이렇게 반을 접어뒀어요. 이번에는 가위로 오릴 필요 없이 끝에만 살짝 접고 이렇게 펼친 다음에 안으로 넣어주면 좀 깨끗하죠. 그러면 앞과 뒤가 이렇게 깨끗한 모양이 나올 거예요. 일단 귀 하나를 접었으니까 하나를 더 접어볼까요? 또 반을 접고 열어서 이렇게 아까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여기 접었죠? 접고 여기도 접고 이쪽도 접어요. 접고 이쪽도 접고 그 다음에 뚜껑을 닫으면 되겠죠? 이렇게 뚜껑 닫고 그 다음에 모서리를 또 아까처럼 집어넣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귀 모양이 나왔어요. 이런 모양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아까 만들어 놓은 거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면 우와, 완성되겠다. 그죠? 이렇게 풀로 붙이면 될 것 같아요. 자, 선생님이 풀 찾아올게요. 선생님이 풀을 찾아왔어요. 풀 진짜 크죠? 자, 안에 열리는 부분, 그 안에를 풀을 칠하는데 이렇게 귀 붙일 부분을 풀을 양쪽으로 이렇게 칠할 거예요. 자, 꼼꼼히 풀을 칠한 다음에 자, 뚜껑을 닫기 전에 아까처럼 귀를 붙이기로 했죠? 귀를 이렇게 붙여주고 이쪽도 또 요 사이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짜잔, 붙였어요. 자, 앞에 부분은 이렇게 코를 만들 부분이죠. 뚜껑이 안 열리게 이렇게 해서 풀을 칠해서 이렇게 야무지게 붙여놓으면 되겠어요. 자, 여기도 볼까요? 여기도 열리니까 풀칠해서 쓱쓱 이렇게 꼭 닫아주세요. 자, 이제 곰돌이한테 필요한 거 뭐예요? 코를 붙여야 되죠. 자, 코를 예쁘게 동그랗게 오려서 붙여도 돼요. 우리 친구들 동그랗게 오릴 수 있어요? 동그랗게 오리는 거는 이렇게 오리면 되죠. 이렇게 오리는 것도 우리 친구들 잘 오릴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동그랗게 오린 다음에 쓱쓱 풀칠하고 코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죠? 우와, 곰돌이 코가 너무 큰 것 같다. 이렇게 크면은 코알라 코 같다. 그쵸? 그러면 코알라가 싫고 다시 곰돌이가 좋아요. 그러면은 조금 더 잘라도 돼요. 이렇게 코를 쓱쓱 더 잘라주고 이제 꾸미는 거는 우리 친구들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모서리를 조금씩 이렇게 잘 다듬어서 이런 거는 혼자서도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그쵸? 이렇게 한 다음에 또 풀을 쓱쓱 칠한 다음에 이렇게 코에다 붙여줘요. 우와, 이제 됐다. 자, 풀뚜껑은 항상 꼭 닫아놔야겠죠. 이렇게 놔두고 자, 이제 눈만 붙이면 되겠네요. 선생님은 이렇게 눈 스티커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우리 친구들은 어떤 스티커가 좋아요? 마스카라 한 눈. 쑥쑥 눈썹에다 마스카라 칠했다. 그죠? 얘는 스마일 눈. 이렇게 예쁘게 항상 웃는 얼굴 스마일 눈이 있고, 우와, 초롱초롱한 눈도 있네. 선생님은 초롱초롱한 눈을 붙여보고 싶어요. 그러면은 얘를 이렇게 띄어서 눈 스티커도 마음대로 골라서 하면 되겠죠. 자, 선생님 여기다 붙여볼까요? 우와, 왕눈이다. 이쪽도 이렇게 붙여요. 와, 너무 예쁘다. 짜잔! 이렇게 예쁜 곰돌이가 완성되었어요. 어디 선생님 예쁘게 한번 올려놓을게요. 짜잔! 깨끗하게 하고. 자, 어때요? 예쁘죠? 이렇게 예쁜 곰돌이랑 재밌게 놀아보세요. 선생님이 예쁜 미니 부채를 만들어 볼까요? 자, 미니 부채를 만들려고 선생님이 색종이를 꺼냈는데 짜잔! 요술막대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요술막대는 이렇게 하얀색이 보이게 조금 접고 뒤집어서 김밥처럼 말면 되겠죠? 김밥이요 김밥, 둘둘 말아 김밥, 맛있는 김밥 쑥쑥 이렇게 말았어요. 여기서 스카이테이프를 붙여도 되고 없으면 풀로 붙여도 되겠죠. 이렇게 붙이고 이쪽도 이렇게 붙여주면 짜잔, 이렇게 길다란 막대기가 되었답니다. 그럼 얘를 가위로 끝을 좀 잘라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단단해지게 자르고 여기다 이렇게 풀칠한 다음에 만든 곰돌이 이렇게 붙이면 와, 너무 귀엽다. 그쵸? 부채도 할 수도 있고 갖고 다니면서 친구들이랑 놀 수도 있죠. 얘들아, 나 곰돌이야. 너무너무 귀엽지? <laughs> 정말 귀여운 곰돌이가 되었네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는 더 예쁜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